어, 일단은 삼장 역할을 하고 싶었는데 감독님께서 좋게 봐주셔서 캐스팅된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고 앞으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입니다.
어, 캐스팅할 때 혹시 무술이나 뭐 특별한 개인기 같은 거 보여드렸나요?
어, 저는 춤 보여드렸어요.
어, 혹시 잠깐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춤이요?
네, 어떤 거 했었는지? 노래가 없어서 힘들까요? 쑥스러우시죠?
네.
네, 그러면 드라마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스토리 보니까요, 무술도 좀 해야 되고 하는데, 어, 여자 학생, 여학생인데 좀 힘들고 그러진 않았어요?
음, 처음에는 무술을 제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- 했긴 했는데 몇 번 무술을 배우고 그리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흥미가 생기고 재밌어서 재밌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 자신감이 넘치네요. 또 얼마 전에 감격시대에서 김현중 씨 동생 아역으로 출연을 했었죠.
네.
네, 그런 일반 드라마랑 마법천자문 해보니까 어떤 점이 좀 달랐어요?
어, 일단은 분량적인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감격시대에서는 아역이다 보니까 촬영하는 양이 좀 적었던 것 같은데 이건 마법천자문에서는 주인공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분량이 많았었던 것 같고 감격시대에서는 좀 아프고 그런 역할을 맡아서 좀 우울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역할이었었는데 지금은 되게 발랄하고 깜찍한 <laughs> 역할이어서 바로 이어서 찍다 보니까 힘든 것도 있었는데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.
네. 그렇군요. 촬영장에서 손오공과 옥동자 중에 누가 더 잘해줘요?
네.
혹시 아이돌 오빠들 예, 이름을 얘기해도 돼요. 누가 제일 잘해주나요?
음, <laughs> 다 잘해주셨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다음 최민영 군 마이크 받아주세요.